네, 안녕하세요. 응답하라에서 고경표 역할을 맡은 류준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하여튼 추운데 드라마 끝나고 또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어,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앞에 계신 분들은 너무 축하드리고 뒤에 계신 분들도 너무 아쉽더라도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나겠죠? 네, 그때 뵀으면 좋겠고 또 지방에서 못 오신 많은 팬분들께 어, 제가 대신 사랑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어, 먼저 약속을 지키게 돼서 정말 다행입니다. 그리고 추운데 이렇게 발걸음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굉장히 행복하고요. 여러분들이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덕평이 어디니? 아, 왕주현 어딨니?